안녕 얘들아. 자, 393번. 이 문제는 되게 쉬운 거야. 또 아주 짧을 것 같아. 자연수 n에 대해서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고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3차 함수 fx의 극대값을 an이라 하자. 자, fn은 0이래. 그러면 x-n을 인수로 가지고 있어. 인수로 가지고 있어. 근데 거기에다가 또 이걸 곱하면 0보다 크거나 같아. 잘 생각해봐. 얘를 인수로 갖고 또 얘를 인수로 가져서 0보다 크거나 같으려면 둘 다 세제곱은 안 돼. 어쩔 수 없지? 이 수밖에 안 생기지? 마이너스 n, n. 어쩔 수 없잖아. 지금 분명히 fx에 얘가 인수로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얘도 인수로 들어가 있는데 0보다 크거나 같대. 이거 말고는 없어. 그지? 통과하면 안 된다. 그 다음에 세제곱도 통과되는 거야. 딱 제곱밖에 없지. 그러면 이 fx는 결국은 어떻게 돼? 얘가 x 플러스 n의 제곱, x 마이너스 n의 제곱이니까 얘만 띄워주면 fx는 결국 x 플러스 n, x 마이너스 n의 제곱이지. 그럼 이 그래프만 또 따로 그리면, 그치? 마이너스 n, 그다음 여기 n. 어떻게 되니? 요렇게 갔다가 최고차항이 1이니까 계수 1이니까 요렇게 됐지. 자, 됐니? 자, 이렇게 됐을 때 우리 마이너스 n하고 n 다 됐지. 근데 우리 극대값을 an이래잖아. 극대값은 자, 우리 계속 배웠지. 여기 변곡점이 있을 거고, 그지? 이쪽에 있는 부분. 지금 그림이 정확하지 않을 수 있어. 알겠지? 자, 그러면 마이너스 n하고 n을, 자, 요 극대 갖는 점은 지금 1대2 내분점이지. 얘하고 얘 1대2 내분점이지. 안 그러면 미분 쳐도 돼. 이거 미분 쳐도 돼. 알겠니? 이거 미분 쳐도 되는데 1대2 내분점이니까 자, 3분의 n 마이너스 2n이니까 마이너스 n이야. 여기가 마이너스 3분의 n이야. 요 극대 갖는 점이. 그래프를 좀 잘 못 그렸어. 그래. 미안. 그럼 마이너스 3분의 n을, 그지? 넣으면 극대값이 되지. 그럼 넣어보자. Fx는 넣으면, 여기다 넣으면 3분의 2n 여기다 넣으면 마이너스 3분의 4n을 제곱하면 9분의 16n 제곱이 되겠지. 얘는 27분의 32n 세제곱이 되고 얘가 자연수가 되는 최소값은 얘가 27만 되면 되니까 n이 3이면 되겠지. 알겠지? 어려운 거 하나도 없다. 그리고 항상 외워도 변곡점을 기준으로 해서 극대값 1대 1대 1이니까 1대 2 내분점. 자, 안 그러면 이거 미분 쳐도 돼, 얘들아. 자, 뭐 아주 간단한 문제였어. 다음 문제를 찾아볼게.